안녕하세요. 지금 시간 오후 한 시 십 분 인천 인하대 병원 앞에서 강화도로 출발합니다. 얼마나 걸릴지 보면서요. 제가 과연 뭘 할지, 강화도에 뭘 하러 가는지 계속 보시면 아실 겁니다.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기존 경로로 개설됩니다.
자, 해상 터널로 들어갑니다. <laughs> 왜요? 자, 이곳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해저 터널인데요. 지금 쭉 가서 한참 가야 되겠죠. 여기서 가서 나가는 곳이 김포나 어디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는데요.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해저 터널을 달리고 있어요. 바다를 가르며 달리고 있는 거예요. 해저 속으로. 바닷속을 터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해저 터널을 나오니까요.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점입니다.
남창리에 가는 쪽이 오른쪽에서 이백 미터라고 이정표가 써 있어요. 원창 지하차도를 지납니다. 네, 초지대교 위에요. 초지대교를 건너고 있습니다.
오백 미터 앞 해안 순환도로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자, 강화도에 도착하니까 비행기 소리, 차 소리, 트럭 소리, 새 소리, 물소리, 소리 소리, 봄소리. 여기가 어디냐면요. 초지진이래. 초지진, 초지진. 강화 나들길의 초지진. 저기 보이세요? 저쪽으로 올라가면 확 트인 바다가 보일 것 같은데요. Let's go! 자, 목적지 도착 한 몇 분 전입니다. 삼 분 전 정도. 지금 시간 한 시 오십구 분. 아까 한 시 십 분이었으니까 음, 사십 분 정도 걸렸네요. 시속 평균 한 구십? 구십에서 백?
급회전 구간 안전운행하세요.
그건 잘 모르겠고요. 네. 강화도의 봄입니다. 강화도의 봄. 마니산 앞을 지나고 있어요. 마니산을 지나서 보문사 동막 해변 쪽으로 달리고 있습니다. 하도초등학교 앞입니다. 목적지 도착. 지금 시간 두 시 이 분입니다. 저 오늘 페인트 칠을 하러 왔어요. 페인트 칠. <laughs> 자, 페인트 칠하러 왔습니다. <laughs> 이제 작업복을 갈아입고 페인트 칠을 할 겁니다. 네, 저의 가족 한 분이 오늘 여기에다가 이제 새로 오픈을 준비 중이신데요. 제가 일 좀 도와드리러 왔어요. 아, 무슨 꽃인지 이쁘네요. 이 넓은 데를 이제 페인트를 칠해야 되니까요. 오, 여기 이름 모를 꽃도 이렇게 이쁘네요. 음. 와, 들판의 꽃. 자, 이제 페인트 칠하러 출발해 봅니다. 작업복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힘들어요. 냄새가 독하네요. 녹초가 됐어요. 이제 마무리 돼가요. 페인트 작업하고 저녁 먹고 이제 집에 가야죠. 인천으로. 오, 여기 훈장 달았어요. 옷에 페인트가 묻어서 안 지워지네요. 오늘도 수고했어요. 네, 일단 제가 화분에 심어놓은 매발톱 이렇게 저희 인천 집으로 분양 갑니다. 자, 꽃이 이렇게 생겼네요. 아우, 이뻐. 너의 이름이 뭐니? 누구나에겐 생명이 있다. 그리고 너에겐 아름다움이 더한다. <laughs> 저는 라일락 향을 제일 좋아하는데 이 라일락도 좀 가져가고 싶은데 무지 커요, 화분이. 자, 이 꽃봉오리 보세요. 언제나 톡 하고 터질 것 같은 라일락 꽃봉오리입니다. 아쉽지만 인천으로는 못 갑니다. 강화도에서 살거라. 아름다운 라일락. 이름 모를 꽃이여. 너도 탐이 난다만 어, 인천으로는 갈 수가 없어. 너무 크다. 그치? 차에도 싣기도 어려울 것 같고. 음, 여기서 너도 잘 살거라. 강화도 작은 언니네 왔습니다. 오늘 가져갈 건 파하고 루꼴라. 루꼴라라고 아세요? 한번 검색해 보세요. 이게 아주 이태리, 이태리 뭐라고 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집에 가져갈 겁니다. 그래서 어, 샐러드나 쌈 싸 먹으면 맛있어요. 꽃잔디. 머위가 있다는데, 아, 여기 머위, 머위 좀 따갈게, 머위. 오, 머위가 많네요. 머위를 좀 따봅시다. 자, 여기 풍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꽃이 이쁘게 폈네요. 조명이 없어서 좀 어둡죠? 자, 바쁘니까 빨리빨리 머위 따야 돼요. 머위를 따봅시다. 머위. 이거 살짝 데쳐서 들기름에다가 제 손에 아주 그냥 페인트도 묻고 아주 오늘 강화도에서 아주 에너지 쏟고 갑니다. 어휴. 아, 이거를 또 가서 맛있게 데치고, 또 양이 많으면 친구도 좀 주고, 우리 친구님들 가까이 살면 좀 드릴 텐데. 자, 이 강화도 개나리하고 저 살구꽃인가요? 우, 멋집니다. 저긴 벚꽃. 아, 초지대교를 지나서 다시 집으로 컴백홈 합니다.
과속 단속
지금 시간 일곱 시 삼십오 분입니다. 서해 바다 모습.
잠시 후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오늘 고된 에너지 소비를 하고 집으로 컴백합니다. 아까 음, 맛있는 숯불갈비를 먹었는데 영상으로 남기질 못했어요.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자, 집으로 갑니다.